자, 먼저 이정후! 자, 승리 소감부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졌기 때문에 오늘 꼭 이기고 싶었는데, 그리고 또 친구가 선발로 던지고 있어서 좀 더 집중했던 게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좋은 결과 이끌어냈고요. 오늘 선두 타자로서 4출루 경기를 기록을 했습니다. 볼넷 2개와 안타 2개를 기록을 했는데요. 본인의 오늘 경기력에 대해서 만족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요즘 볼넷이 안 나와가지고 좀 고민이 많았는데, 네, 오늘 기점으로 좀 볼넷도 많이 나오고, 네, 출루 많이 하겠습니다.
네, 박수. 아, 그리고 어제는 또 홈런도 기록을 하셨었거든요. 아, 홈런 쳤을 때 그리고 오늘 4출루 했을 때 솔직히 어떤 날이 조금 더 기쁜가요?
전 오늘이 더 기쁜 것 같아요. 왜냐면 홈런 쳐도 팀이 이기지 않으면은 소용없고, 또 어제는 1안타였고 오늘은 2안타 2볼넷이어서 오늘이 더 좋습니다.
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정후 선수가 경기 종료 후에 외야에서 들어오면서 이승호 선수를 안아줬어요. 네, 그 포옹에 있어서 많은 의미가 좀 담겨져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니요, 의미 없었고 그냥 솔직히 제가 수비해줘서 이거 승호도 완봉승 한 거여서 그냥 그렇게 너 나 아니었으면 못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사실 그 수비가 8회 첫 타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 호수비했을 때 가다 보니까 공이 있어서 잡았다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어떻게 잡으셨나요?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8회도 그렇고 좌익수 있었을 때도 그렇고 승호 나왔을 때 좀 전 경기에서 실수가 조금 있었었는데 좀 더 집중했던 게, 네, 오늘 이후로는 이제 제가 다시 갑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승호 선수한테 밥 한 끼 얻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승호 아직 제가 연봉이 더 많아서 제 선수가.
아, 벌써 이정후! 자, 함성이 큰 쪽으로 친필 사인볼을 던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후! 멀리 멀리 우리 5살 친구에게, 가장 어린 친구에게 사인볼 선물을 주셨고요. 이어서 우리의 특급 캐쳐 이지영! 네, 미소를 보여주셨습니다. 승리 소감을 자, 오늘은 그런 거 안 돼요. 제가 왜 올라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안 됩니다. 승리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안 되고요. 포수가 많이 올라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승호가 잘 리드를 잘 따라와 줘가지고 그리고 또 완봉승을 또 최연소 완봉승인가? 어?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잘 따라와 줘가지고 저도 기쁩니다. 얘도 대견하고 네, 기쁩니다.
자, 우리 대견한 이승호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우리 깜짝쇼로 한 번 더 안아줄 수 있을까요? 가볍게. 호응은 여기까지. 예. 이승호 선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승호 선수의 시간이 있으니까. 이승호 선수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냈습니다. 그때 이승호 선수도 짜릿했겠지만 이지영 선수는 느낌이 어떠셨어요?
그냥 그랬는데요.
그냥 그랬다라는 뜻은 어떤 뜻인가요?
예, 오늘은 뭔가 그렇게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별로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잘했다라는 겁니다. 잘하는 것에 익숙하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지영 선수가 다른 선수 경기 때도 잘 하시지만 유독 이승호 선수 경기 때 같이 올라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느끼시죠?
얘가 잘 던지니까 같이 올라오죠.
굉장히 시크해요. 오늘은 완봉승을 리드해 주셨습니다. 이정후 선수와 마찬가지로 밥 한 끼 얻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죠?
밥은 원래 선배가 사주는 겁니다.
그러면 완봉승을 거둔 이승호 선수에게 사주고 싶은 음식이 있나요?
제일 좋아하는 거 사줘야죠.
그럼 제가 잠시 물어보고 그 음식이 나오면 바로 사주는 걸로? 가격 상관없이?
네.
이지영 선수 사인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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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주셔도 돼요. 아이페이크로 이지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의 히어로 이승호! 자, 승리 소감, 완봉승 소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오늘 어버이날인데 부모님께 좋은 선물 된 것 같고 또 저번 경기에 좀 안 좋았는데 주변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가지고 오늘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승호 선수가 9회 이제 완봉승을 앞두고 등판하기에 앞서서 9회 초에 우리 타자들이 완봉승을 축하하는 축포를 터뜨려줬어요. 그때 약간 몸을 풀면서 기분이 설레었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몸에 소름 돋았습니다.
와, 소름 돋았고, 그리고 첫 타자 안타를 허용했지만 정확히 100번째 공에서 병살타를 만들어 냈어요. 그때도 소름이 돋았나요?
약간 근데 원래 병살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이승호 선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승호 선수 올라오기 전에 이정후 선수와 이지영 선수에게 이 정도면 오늘 많이 도와줬으니까 밥을 얻어먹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정후 선수도 밥을 사준다고 했고 이지영 선수도 밥을 사준다고 했어요. 먹고 싶은 음식 두 가지, 어떤 선수에게 무엇을 먹고 싶은지 이야기해 주시면 먼저 이정후 선수.
제가 다 사겠습니다.
안 된대요. 본인이 산대요. 고르셔야 돼요. 이정후 선수는. 이정후 선수 얻어먹는 걸로. 이정후 선수 얻어먹는 걸로. 이지영 선수는 정말 사준대요. 선배가 사는 거라고. 가격 신경 쓰지 말고 눈 맞으시면 못 골라요.
제가 좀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김밥에 라면을 좋아해가지고
일단 오케이. 자, 미소를 띠셨어요. 김밥에 라면.
얘가 잘하네요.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승호 선수 김밥에 라면 드시고 다음 경기도 멋진 경기 할 수 있도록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승호 선수 친필 사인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승호! 아이싱 중이기 때문에 오른팔로 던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내일 이기고 다시 한번 위닝 갑시다. 선수들 인사드리고 내려갈 때 뜨겁게 박수 보내주세요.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